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할렐루야. 죄가 해결됐잖아. 예? 언제? 지금. 지금 해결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화평을 누리자. 죄 때문에 다가가지 못했는데 복음으로 가르침받고 순종하고 예수 믿는 삶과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내 속에 있는 죄의 영들을 다 몰아내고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이 귀신 버글버글 해가지고 아버지 그래봐요. 예? 합당한가? 합당치 않죠. 먼저 여러분들이 순종을 해서 그 영들을 다 돌파해야죠. 역사하는 영들을 쫓아내야죠. 그러고 나서 아버지 그러면은 아버지가 응답하셔요. 먼저 해야 될 것을 하라. 거듭나라, 거듭나라. 마귀를 쫓아내고 마귀가 통치했던 것들을 다 내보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심령으로 되어져서 나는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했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 부르면은 하나님이 응답하셔요. 예, 먼저 깨끗하게 안 하고 아버지 이러니까 하나님이 응답할 수가 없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롭다함을 얻기 위해서는 복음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복음이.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평하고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48장 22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자, 누구한테 평강이 없어? 악인. 악인이 뭐야? 죄인. 예, 죄인이죠? 예, 죄인. 안갑하게 자유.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한 거야, 이 복음이. 예. 죄를 해결하지 않고 아버지 이름을 자꾸 부르면은 아직 악인. 외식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이더라도 성도라도 하나님의 기준에서 이렇게만 믿고 나아가면은 하나님의 의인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럼 어디에 들어가? 악인에 들어가는 거야. 할렐루야. 이 복음이 가르침 속에서 말씀을 듣는 예배. 할렐루야. 이게 외식입니다. 예수를 믿는 신앙, 삶. 할렐루야. 근데 이 영을 통해서 이 죄인의 심령, 예? 어디라고요? 심령. 심령을 깨끗하게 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심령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신앙을 가진 후에 열심히 외적으로 예수를 믿고 예배자가 되고 심령을 깨끗하게 하니까 아버지에게 인정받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아, 이것이로구나 깨닫고 나서 열심히 했더니 내 속에 계신 분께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안수하면 나타나는 거예요. 안수할 때 또 하나님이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야? 복음의 의인의 하나님. 할렐루야. 지금은 그렇습니다. 예, 복음을 믿는, 따라서 복음을 믿는 의인의 하나님. 자, 악인 안 되죠? 그럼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해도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오랫동안 예배에 아주 전념하고 각종 예배에 참석하면서 열심히 몇십 년 믿더라도 속에 있는 영들이 안 떠나가면은 어디에서 잘못돼서? 복음에서 잘못된 거야. 복음에서. 알겠어요? 예. 이름 있는 교회, 예, 공부 많이 하는 교회, 가르침 있는 교회. 근데 이 심령의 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교회. 예. 복음에는요, 아예 정립이 된 거야. 예. 복음은 외적으로 열심히 있으며 심령의 의가 이루어지게 하는 교회. 그 신앙, 그 말씀, 그 예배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돼야 여러분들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오늘 구원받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할렐루야. 깨달았나요? 여러분 더욱더 깨끗하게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